방금 제니에게 전화가 왔는데 지금 저희 집 앞에 도착해 있다고 합니다. 햇빛을 피하려고 맞은편 집 주차장에 서 있네요.
Good morning.
이 맞은편 집은 완공되자마자 바로 매매 광고가 붙었는데요. 현재 이 년 가까이 팔리지 않고 빈집 그대로인 모습입니다.
You going to where?
I'm going to Pampang after here.
Ah, you buy.
Yeah, something.
You buy uh, uh, grill first?
So I'm in a no. First, because Pampang is they close ten a m or ten thirty, eleven like that. So that's why.
Now already ten.
Yeah, so that's why I'm in a hurry. Before buy barbecue grill, I will go to Pampang first. I will check if they are still mm, if they are still open.
Grocery? 야, 얘는 무슨 오십 년 전에 스코틀랜드 골퍼처럼 입었는데요?
Because very hot.
You know Scotland?
Scotland?
Scotland, uh, beside U K.
Ah, yeah.
This is Scotland fashion.
Scotland style?
응, 스코틀랜드.
Ah,
날라게 스타일, 날라게.
mm.
Not babae.
But here, Baba, is too many like this,
음.
especially when it's very hot like now. Wow.
Okay. See you later at home.
Mm. Bye. Thank you.
응, 응.
제니를 보내고 얼마 뒤 저도 볼일을 보러 외출합니다. 아침에 제니가 찾아온 이유는 돈을 받기 위해서인데요. 사촌하고 음식을 만들어 가게에서 팔겠다고 한 게 어제 일인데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겠다며 가부를 해달라 하네요. 제가 생각하기에 최소 며칠은 사전 준비 작업을 하고서 다음 주 정도에 시작하지 않을까 했는데 말이 나오자마자 바로 다음날 시작하겠다고 하는 걸 보면 제니 성격도 의외로 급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니의 제안에 대한 영상을 올리고 난 뒤 많은 분들이 댓글로 염려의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저도 예상치 못한 뜨거운 반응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저를 걱정해주시는 따뜻한 마음에 너무 감사했고 저를 생각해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구나 하는 생각에 가슴 뿌듯해집니다. 오늘 올리는 이 영상은 지난번 영상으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에 대해 부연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다는 생각에 만들게 되었는데요. 그래야 조금이나마 시청자님들의 걱정이 해소되실 것 같아서입니다.
많은 분들이 우려하시는 부분에 대해 하나씩 설명을 드리자면, 첫째, 제가 주방일에 관여하기 싫다고 했던 부분은 말 그대로 저는 요리를 할 줄도 모르고 전혀 관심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이 어찌 음식 취급하는 업장을 하느냐고 하실지 모르지만 저희 업장인 로컬 노래방은 식당에 비해 상당히 가벼운 종류의 안주만을 판매하는 곳이라 음식에 대해 잘 알지 못해도 운영에 크게 지장이 없는 업종입니다. 사실 음식 장사를 하면서 받는 스트레스의 대부분이 주방과 관련한 거라 주방 직원들 근무 태도와 음식 맛에 대한 지속적인 관리를 해야 하고 많은 식재료 재고를 매일 파악하고 구매하는 데 신경 써야 하며 구매 과정과 구매 이후에도 혹시나 손실되는 재료는 없는지 늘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하나둘이 아닙니다. 그런데 제니 사촌이 주방 일을 맡아 모든 일을 알아서 하고 제가 인건비 부담을 전혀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며 식재료도 모두 자신들이 알아서 준비한다고 하니 저로서는 주방과 관련한 그 어떤 스트레스도 받을 일이 없어지는 겁니다. 둘째로 영업시간 중에 제가 가게에 붙어있질 않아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모를 거라 걱정하시는데 이 문제는 한 달 전 한국에서 해운 택배로 발송한 컴퓨터가 엊그제 드디어 무사히 도착함으로써 확실하게 해결될 것 같습니다. 그 영상도 조만간 올려볼 생각인데요. 이제는 가게에서도 편집이 가능해진 상황이라 앞으로는 영업시간 내내 가게에 상주할 계획입니다. 세 번째로 제니가 전기와 수도요금을 반반씩 부담하자 했었는데 저 혼자 부담하겠다고 호기롭게 이야기한 이유는 저희 가게 전기요금이 매월 이천오백 페소 내외로 청구됩니다. 이 년 전 코로나 이전에는 이게 천오백 페소 내외였는데 현재는 필리핀 전기요금이 많이 인상돼서 금액 변동이 생겼죠. 이천오백 페소면 원화로 약 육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이라 그 정도는 감당될 것 같아 제가 모두 부담한다고 했습니다. 로컬 노래방 특성상 에어컨이 없어서 이런 수준의 전기요금이 가능한 거고요. 수도요금은 기본요금으로 변동 없이 월 칠백 페소 고정으로 청구됩니다. 그런데 어느 시청자님이 말씀해주신 아이디어처럼 전기요금과 수도요금을 선심성 카드로 활용할 수 있을 거라는 조언을 듣고 나니 그 생각을 좀 더 빨리 했더라면 하는 후회도 살짝 듭니다. 넷째로 계약서에 대한 조언을 참 많이 해주셨는데요. 현재는 서면 계약 없이 그냥 일을 진행하는 상태지만 만약 서면으로 계약을 하게 된다면 그때부터 제니의 기본 마인드가 상당히 달라지리라 예상됩니다. 현재는 서로가 아주 오래된 친구 같은 느낌이라 작은 이견이 생겨도 금방 원만하게 타협점을 찾게 되지만 계약서를 작성하고 원리 원칙대로 일을 진행하게 되면 사소한 이견에도 그때마다 서로가 이해관계를 따지게 될 거고 그렇게 일일이 득실을 따지다 보면 작은 갈등들이 누적되면서 언젠가는 큰 충돌을 야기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계약서를 작성하는 게 맞는 방법이겠으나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 계약서가 긍정적인 요인이 될 수도 때로는 부정적인 요인이 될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의 업장보다 훨씬 큰 자금이 투입되는 경우라면 제니가 아니라 그 누구라도 저는 당연히 계약서를 작성할 겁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규모의 업장에서 그리고 지금 같은 상황에서라면 굳이 계약서가 필요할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니와 협의했던 내용도 너무나 간단한 원칙이라 비싼 안주는 두 배 가격을 책정해서 저와 제니가 반씩 나누고 저렴한 안주는 제니가 판매 금액 모두를 가져가는 것. 이 두 가지 원칙 외에는 더 이상의 조건이 없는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계약서도 없이 이런 협업이 가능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제니와 저 사이에 굳은 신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제니와 알고 지낸 건 올해로 칠 년째인데요. 그동안 제가 관찰해오던 제니는 이 정도 규모의 업장이라면 믿고 함께 가도 괜찮을 거라는 저 나름대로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제니가 지난 칠 년간 자신의 본 모습을 철저하게 숨기고 큰 그림을 위한 장기간 연기를 한 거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무슨 엄청난 프로젝트라고 그렇게 장시간 공을 들여 연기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제니 손에 일 million 페소의 현금을 쥐어주고 그 돈을 가지고 있으라고 맡겨야 하는 상황이 된다면 솔직히 저는 절대로 제니에게 현금을 맡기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현금이 아닌 사업장인 경우는 문제가 좀 다르겠죠. 현재 이 가게는 임대계약서에 제 이름이 들어가 있어서 제니가 마음대로 작업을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듯 저를 셋업으로 내쫓고 가게를 차지할 그런 상황은 더더욱 못 된다고 판단됩니다. 부부 사이에도 셋업으로 사업장을 뺏는다고 말씀하시기도 하는데 아, 물론 이거는 한필 가정을 말씀하시는 거겠죠. 그런 염려에 대한 설명도 드리자면 돌이킬 수 없는 갈등으로 부부 사이가 완전히 틀어지게 되면 서로가 전혀 몰랐던 사이보다 오히려 더 심각할 수도 있는 게 맞습니다. 한때 부부였던 사람들의 싸움이 남남 간의 싸움보다 오히려 더 처절할 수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제니와 저 사이는 여친 남친 사이도 아니고 부부관계는 더더욱 아닙니다. 그만큼 서로에게 상처 줄 일도 없고 서로를 원망할 일도 없는 그야말로 정말로 쿨한 좋은 친구 사이인 거죠. 그래서 칠 년여를 큰 문제 없이 좋은 친구로 그렇게 지내올 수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제니와 저 사이의 이런 신뢰관계는 제가 제니를 필요로 하고 제니가 저를 필요로 하는 상황이 지속되는 한에는 쉽게 깨지지 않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르는 제니는 그런 무모한 시도를 할 사람은 아니라고 판단되거든요. 그리고 제니 주변 인물들이 제니를 사주할지 모른다는 걱정에 대해서도 그냥 간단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니 집안에서는 제니가 대장이라서 가족 중에 제니를 컨트롤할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 보입니다. 이 부분은 필리핀의 서민 문화를 이해하시고 소녀 가장이 집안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이해하고 계시다면 더 이상의 긴 설명은 아마 필요치 않을 거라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호구짓 하는 게 아니냐 하는 걱정도 있으신데 이 세상에 리스크 없는 사업은 그리 많지 않을 겁니다. 저는 그나마 리스크를 줄여보려고 제니에게 의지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언제부터인가 제 자신이 점점 관대해지고 있다고 스스로 느끼고 있습니다. 혹시 영업 중에 가끔씩 소액의 정산이 맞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제는 그러려니 하고 넘어갈 것 같습니다. 세상에 단 한 푼의 금액 누수 없이 업장을 운영한다는 건 아마 거의 불가능에 가깝지 않을까 하거든요. 저 또한 한국에서 사업자로 수십 년간 경험했던 일이기도 하고요.
아마도 금융권의 은행 같으면 가능할 수도 있겠네요. 거기 종사자들은 매일처럼 돈을 세보고 또 세보고 맞춰보고 하니까요. 아무튼 단 한 푼의 누수도 허용하지 않으면서 그 대신 매일같이 상당한 스트레스를 기꺼이 감수하겠느냐, 아니면 작은 금액의 누수를 받아들이고 스트레스 없이 맘 편히 살겠느냐. 만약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한다면 저는 주저하지 않고 후자의 경우를 선택할 겁니다. 세상에 건강을 해치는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스트레스라는 걸 필리핀에 살면서 뼈저리게 깨닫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려 하고 항상 둥글둥글하게 살아가려고 애쓰는 중입니다. 그리고 늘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는 제니를 지켜보며 큰 도움은 못 돼도 작은 도움이라도 주고 싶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저의 이런 장황한 설명이 여러분께서 지금 저의 상황을 이해하시는 데 참고가 되고 여러분의 걱정이 해소되시는 데 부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니가 가불해간 만 페소는 원화 이십사만 원 정도의 금액으로 제니 급여에서 공제하면 한 달 이내로 정산이 가능합니다만, 사실 이 정도의 여윳돈도 없어서 조그만 사업도 꿈꾸기 어려운 게 바로 오늘날 필리핀의 서민들이 처한 현실일 겁니다. 어쩌다 보니 오늘의 영상은 해명 영상이 되어버린 듯한데요. 부디 저와 제니의 신뢰관계를 믿어보시고 너무 큰 염려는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셋업에 대한 염려의 말씀을 해주시기도 하는데요. 그런 일 퍼센트 이하의 확률이 저에게 닥쳐오지 말라는 법은 없겠지만 만약 그런 일이 저에게 벌어진다면 그것도 운명이려니 하고 달게 받아들여야겠죠. 물론 저의 전 재산을 잃게 되는 것까지는 아니니 그저 인생 공부 한번 제대로 했다 생각하고 반성해야 하겠습니다. 미용실 의자에 앉아 머리를 손질받다가 건물로 돌진하는 차량에 목숨을 잃게 되기도 하는 게 운명인데 그런 건 제 의지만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일일 테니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루한 영상 끝까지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